No loud talking or profanity is allowed in the gym or library. 자, 영어에서요, no가 문장이 제일 처음에 나오면 이걸 부정주어라고 하는데요. 부정주어가 나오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뭘 부정합니까? 동사를 부정합니다. 우리가 no 플러스 명사 혹은 어떻습니까? Nobody 혹은 어떤 nothing 이런 것처럼 no가 주어에 등장하면 뭘 부정한다고요? 동사를 부정합니다. 여기서 한번 염두에 두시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뭘 부정한다고요? 동사를 부정합니다. 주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동사. 어떠한 무엇 무엇도 어떠한 무엇 무엇도 뭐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동사하지 않는다. 동사를 부정하는 겁니다. 잊지 마시고요. Nobody loves me 쓰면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뭘 씁니까? 앞에 no를 쓰게 되면 그런 뜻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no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부정주어가 돼서 첫 문장부터 어떻습니까? 부정어로 문장을 시작합니다. 자, 부정주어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자, 잘 보셔서 문장을 끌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부정했다. 조심하세요. 굉장히 강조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아니라는 거야. 아니면 뭔데? 그것이 등장하겠죠. 자, 잘 보시고 나중에 독해 강의에서 또 저랑 같이 TDT나 본격적인 독해 강의에서 살펴보도록 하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어떻습니까? 부정주어가 등장하면 잘 보시고요. 이 문장을 부정함으로써 하고 싶은 말이 등장하겠죠. 갑니다. No loud talking, 시끄럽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혹은 profanity, 어떻게 말하는 것입니까? 불경스럽게 말하는 것이요. 상스럽게 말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시끄럽게 말하는 것, 혹은 어떠한 시끄럽게 말하는 것도, 어떠한 시끄럽게 말하는 것도 주어입니다. 하지만 동사를 부정하는 겁니다. 어떠한 시끄럽게 말하는 것, 1번 어떻게, 그렇죠? 어떠한 불경스러운 말, 상스러운 말 이런 것도 is allowed. 허락되었다, 허락되지 않았다, 허락되지 않았다. 뭘 부정하라? 동사를 부정하라. 어떠한 시끄러운 말이나 어떠한 상스러운 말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어디서는요? In the gym. 체육관이나 혹은 도서관에서는 어떻습니까? 허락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도서관에서 혹은 체육관에서는 어떻습니까? 사람들과 공공의 장소에서는 너무나 시끄러운 말로 이야기하거나 혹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상스러운 말로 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긍정을 썼지만 해석은 뭐가 됩니까? 부정이 됩니다. 왜? 주어가 부정주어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loud talking is certainly out of place. 시끄럽게 말하는 것은요, 틀림없이 out of place는 적합하지 못해요.
적절하지 못합니다. 알죠? Out of place면 어떻습니까? 자리가 틀리다는 거야. Out of place니까. 어때? Proper하지 않다는 거죠. Improper의 뜻입니다. 그렇죠? 적당하지 못합니다. 시끄럽게 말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틀림없이 in the gym이나 library에서 적당하지 못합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주어 자리에 talking이라고 하는 뜻은 loud talking이라는 동명사가 쓰였고요. 보이시죠? 마찬가지 loud talking 동명사가 뭐로 쓰였습니까? 주어로 쓰인 것들도 여러분이 이제는 능숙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Ing가 주어 자리에 등장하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Ing가 주어 자리에 등장하면 뭐뭐하는 것은이라는 주어가 되는 겁니다. 시끄럽게 말하는 것은 어떻게 어떠한 시끄러운 말하는 것도 어떻습니까? 적절하지 못합니다. 어디서? gym이나 소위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디서? 체육관이나 혹은 어디서입니까? 지금 말했듯이 자, 도서관에서는 적절하지 못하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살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좋습니다. 3번. 조금 깁니다. 자, 인내력을 가지고 한번 독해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처음 공부하시는데 좀 힘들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한번 같이 가봅시다. 이 긴 것도 같이 하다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일단 주어와 목적어에 염두를 두면서 읽어 내려갑니다. When writing, 글을 쓸 때, 분사구문인데요. 나중에 배우시게 될 겁니다. 글을 쓸 때라고 해석합니다. When writing, 그냥 글을 쓸 때. When writing, 아니 동명사 그렇죠? 와 다른 분사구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when writing, 글을 쓸 때 상당히 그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것은 중요하다. 항상 문장의 제일 처음에 it이 등장하면 머릿속에 떠올리시라고요. 뒤에 뭐가 나올 것이다? to나 that이나 의문사가 나올 것이다. 떠올리시면 됩니다. it은 가주어. 진짜 주어는 뭐갑니까? to지 않습니까? 그렇죠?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글을 쓸 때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이. 그것이 뭔데요? To 이하입니다. 원래는 to부정사가 뭐 됐지만 이 자리에 나왔었지만 to use language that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문장이 to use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입니까? 그렇죠? 여기까지 모든 문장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자, 이 자리에 나왔었겠죠. 하지만 이것이 이 앞으로 들어가면 또한 어떻습니까? 혼돈을 주기 때문에 지금 it이 나온 겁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어떤 언어입니까? 명사 뒤에 that을 쓰면 앞에 명사를 뭐 해준다? 꾸며준다. 계속 배웠습니다. 명사 뒤에 that을 쓰면 앞에 명사를 뭐 해줍니까? 꾸며줍니다. 나중에 배우십니다. 또 제가 관계사 파트에서 얼마든지 설명해 드리니 걱정하지 말고요. 여기 명사 A가 나오고 B가 나오면 해석은 B하는 A입니다. 물론 앞에 명사가 나오지 않고 이 아이가 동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면, 우리 지난주에 배웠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에 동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면 이 동사 A 나오고 B 나오면 B 하는 것을 뭐하다? A 하다.
that절하는 것을 B하는 것을 뭐 했다? A하다. 그래서 동사 A에 뭐가 됩니까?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 알겠죠? 이렇게 두 개를 여러분 구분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요거를 파악해 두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용하는 것 어떤 언어입니까? 명사 뒤에 that입니다. 어떤 언어를 이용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까? 맞는 거죠. 당신의 청중과 딱 맞아요. fit. 관계사가 나왔으니까 앞에 명사 꾸며주셨습니까? 그렇죠? 당신의 청중들과 딱 들어맞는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글을 쓸 때는 어떻습니까? 이제 writing 할 때는 이 writing을 어떻습니까? 읽는 어때? 그 청중들에게 딱 맞는 말을 쓰는 게 중요하다. 자, 어떤 청중이냐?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어요. 이 writing. 우리 배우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첫 시간에 배우셨어요. 명사 뒤에 뭐가 나오면 주어 동사가 나오면 물론 열심히 배울 겁니다. 제가 앞에 나온 명사를 뭐 해준다? 일단은 꾸며줘라. 이게 바로 뭐였습니까? 우리가 전에 배우셨던 전, 관, 분, 주, 부에 나온 주어 플러스 동사입니다. 앞에 나온 어떻습니까? 주어. 앞에 나온 명사 뒤에 주어 동사를 쓰면 앞에 나온 명사를 뭐 해준다? 꾸며주는 겁니다. 어떤 청중입니까? 당신이 지금 writing 하고 있는, 글을 쓰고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지금 글을 쓰고 있는 청중입니다. 당신이 글을 쓰는 바로 그 청중에게 딱 들어맞는 어떻습니까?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 겁니다. 글을 쓰는 청중이 어린아이라면 어린아이의 말투를 써야 되는 거고요. 글을 쓰는 청중이 어른들이라면 어른들에 맞게 어떻습니까? 글을, 용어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and the purpose, 그 목적이죠. 어떤 언어를 사용합니까? 그렇죠? 지금 말했듯이 들어맞는 것이야. fit에 걸리는 겁니다. 지금 and 어떻습니까? fit. 뭐에 맞는 것이야? The purpose란 말이겠죠. 그 목적에 맞는 언어를 사용해야 돼. 어떤 목적입니까? 명사 뒤에 또 주어 동사가 등장을 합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앞에 명사를 뭐 해준다? 꾸며준다. 그 목적, 당신이 지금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 you want, 원한다. 원한다의 목적으로 뭘 썼고요? to를 썼고요. 여러분이 달성하고 싶어하는 그 목적에 맞는 어떤 언어를 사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쓰는 말이 예를 들어서 제가 강의를 할 때 여러분을 설득하려면 그 설득할 수 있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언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너무 나약하게 어떻습니까? 좀 해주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강하게 설득할 수 있는 말이 있단 말이야. 아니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뭔가를 구걸할 때는 진짜 구걸하는 간절한 어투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처럼 당신이 어떻습니까? 달성하고자 하는 그 목적, 그 목적에 딱 들어맞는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쓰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 이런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뭐하다는 겁니까? 지금 여기에 나왔지만 이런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뭐하다? 중요하다. to부정사에 대한 어떤 목적어가 여기까지 등장했는데요. 이 모든 것이 원래는 it의 자리에 있었지만 이것이 it으로 바뀌어, 가주어 it으로 바뀌고 진짜 주어는 어디로 나왔습니까? 이렇게 뒤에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은 피해야 합니다. 피해야 합니다. Should 나왔죠? 여러분 피하셔야 합니다. should 나왔으면 MSN 조심하라고 그랬죠? 피해야 됩니다. 무엇을 피하는 겁니까? avoid의 목적어로 지금 뭐가 등장했고요? ing가 등장했어요. 그래서 제가 첫 시간에 자, 이런 전관분 주부동형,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관계사, 그리고 어떻습니까? 분사, 그리고 주어 플러스 동사, 그리고 마지막 부정사까지 이 파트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이 반드시 앞에 나온 명사를 꾸밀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자. 물론 이것들은 수식어 파트에서 제가 열심히 공부를 다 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어떻습니까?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